네.
그래서 이쪽에는 앞으로 GTX라던가 아니면 창업센터라든가 이런 개발 호재가 지금 인접을 해 있잖아요. 그죠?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내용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예. 제가 도봉구 창동 대우 그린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네.
그 32평하고 24평을 소유하고 있는데요.
아, 두 채를 갖고 계세요?
예, 예.
네.
근데 24평을 매도해서 창2동에 태영 데시앙이라고 있는데요.
네.
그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거기서 거주하면서 혹시 투자도 가능한가 해서요.
아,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창동 대우그린 20평대를 매도하고 창동 태영 데시앙으로 갈아타기 하면 어떨까가 궁금하신 거죠?
예, 예. 네.
그리고 거주 겸 투자 목적, 그러니까 미래 가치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신 거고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보신 이유가 있으세요? 간단하게?
아, 제가 이쪽 창동에 오래 거주도 했고요.
익숙하시고, 네.
그리고 예, 익숙하기도 하고 남편이 또 그쪽 근처에 직장이 있어요.
그러시군요. 여러 접근성에서 또 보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예.
아, 미래 가치가 있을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인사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지금 여기 창동 대우그린에서 지금 이제 그 태영 그 데시앙으로 이제 갈아타기 하시려고, 그죠?
네.
예.
네, 가도 될까 싶어서요.
예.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까요?
<laughs> 예.
예, 가지 마세요.
아, 예.
예, 가지 마십시오. 예.
<laughs>
일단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네.
<clears throat> 자, 태영 데시앙 같은 경우는 얘가 제가 알기로는 거기 그 31평형대 얘가 지금 단일 평형이죠. 그죠?
네.
예, 단일 평형이고 주변에 보면 뭐 수유역이라던가 이제 쌍문역이 가까이 있고요. 그죠? 예.
네.
그 다음에 주변에 여기 창2동이라던가 창3동 지역이 여기가 주변 지역은 다 일반 주택가로 많이 이루어져 있죠. 그렇죠?
네, 그래요.
주변에 뭐 다세대라든가 다가구 주택 이런 일반 주택가가 밀집된 지역에 지금 이제 창동 태영 데시앙이 있는 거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대우그린 같은 경우는 얘보다는 세대수가 적은데 주변에 보니까 이렇게 아파트로서 주거벨트가 잘 형성이 돼 있어요.
네.
그죠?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역 같은 경우는 녹천역이 가까이 있고 주변에 또 창동역도 뭐 가능합니다. 예, 도보로. 그죠?
네, 네.
자, 이렇게 입지적인 여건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제 갈아타기를 하지 마시라는 이유가 자, 우리가 자, 우리 시청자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어떤 지역에 보면 아파트로 이게 밀집된 지역, 그러니까 아파트로 이렇게 이루어진 지역이랑요.
네.
그 다음에 아파트하고 플러스 일반 주택가로 이루어져 있는 지역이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지금 여기처럼.
네, 네.
자, 그런데 여기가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학군을 그러니까 학군이라는 게 우리가 인문적인 환경이잖아요. 그죠? 예.
네.
학군이라는 게 우리가 그러니까 이런 학군이 더 좋은 지역은 상대적으로 어때요? 가격 흐름이 더 좋겠죠. 그죠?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아파트하고 일반 주택이 혼재된 지역이랑 그냥 아파트로서 주거벨트가 연속적으로 형성된 지역이랑 어떤 쪽이 더 인문적인 환경이 좋을까요?
그렇죠.
아파트만 있는 지역이 더 낫겠죠.
상대적으로 소득 수준이 높은 계층들이 거주하는 아파트 주거벨트가 인문적인 환경이 더 좋겠죠. 그죠? 자, 그런데 여기 창동 태영 데시앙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일반 주택가들이 많고 여기는 아파트로서 주거벨트가 형성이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네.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인문적인 환경도 이쪽이 더 뛰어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이라는 게, 자, 우리가 개발 호재가 있어야 가격이 오르는 거잖아요.
네. 네.
호재가 있어야, 그죠? 자, 그런데 아까 제가 그 전 시청자님하고 말씀드렸을 때 우리가 서울 같은 경우는 7개 구도심 지역으로 개발을 했는데 그중에 하나가 아까 청량리였고 그중에 또 7개 구도심 중에 하나가 어디예요?
네, 네. 네.
인근에 있는 여기 지금 창동역 일대잖아요. 노원역이랑. 그죠?
네, 네.
요 일대가 지금 7대 부도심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이쪽에는 앞으로 GTX라던가 아니면 창업센터라든가 이런 개발 호재가 지금 인접을 해 있잖아요. 그죠?
네.
개발 호재가 있어야 실수요자도 많이 들어가고 거기에다가 호재를 보고 또 투자자들도 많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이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이 더 많이 오르겠죠. 그죠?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죠. 실수요자가 들어가는 지역이랑 그 다음에 실수요자 플러스 가수요가 들어가는 지역은 어떤 데가 더 많이 오를까요?
네.
실수요 플러스 가수요가 들어가는 지역이 더 많이 오를 거 아닙니까?
네.
자, 그런데 여기에 인근에 보시면 여기 창동 주공이라던가 이런 데 투자 목적으로 많이 매입하시는 거 아시죠?
네.
예, 투자자들이 들어와서 이 창동역 개발을 보고 투자자들도 많이 매입을 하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여기 태영 데시앙 같은 경우는 실거주하기는 좋은데 투자자가 투자 목적으로 매입을 안 한다라는 거죠.
아, 네.
자, 그러면 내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수요가 더 많은 지역에 내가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그것만 따져봐도 사실은 이쪽에서 이쪽으로 갈아타시는 거는 맞지 않다라는 거죠. 예.
아, 네.
예, 갈아타지 마시고요. 좀 다른 쪽으로 한번 눈을 한번 돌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